시작으로 털고 이거는 왕으로.
아, 예, 얘네들.
어, 떨어진 거.
예. 아이, 내가 또 다 알아, 내가.
제일 잘 된 것 같다.
다 수분이야.
아니야, 갈수록 잘 돼, 이거. 잘 돼.
그러니까 다 놀자.
근데 인공에가 너무
아니. 아, 그러니까.
일로 와.
야, 네가 먹기만 했지 너.
잔소리는 아.
그래? 잔소리쟁이.
그러니까 버려지는 게 너무 많아.
그래.
당연히 우리가 진짜 달고 맛있어. 이거 너네 집에서 내가 말해.
우중아, 너만 일로 와. <laughs> 철수 하나씩 들고 가 그냥. 어?
이게 제일 맛있는데.
그래. 예.
야, 하나 들고 가, 어디 가?
난 바빠. 야, 떡볶이 다 됐대. 빨리 와. 야, 떡볶이 다 됐대.
좀 쫄아도 돼요.
야, 빨리 와. 그냥 놔둬 그거는.
아따. 밖에서 먹어도 맛있겠다.
응?